한바탕 놀아볼까나. 한바탕 놀아볼까나.
일 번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.
갈 길이 멀다네.
너무 얕은 것 같고,
수행은 여기까지인가?
고행을 바라지 마라.
너무 얕은 것 같고.
고행을 바라지 마라.
사 번, 육 번 부대.
갈 길이 멀다네.
여기까지군.
갈 길이 멀다네.
말도 안 돼.
벌써 지친 겐가?
한바탕 놀아볼까나. 한바탕 놀아볼까나.
일 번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.
벌써 지친 겐가?
일 번 부대, 삼 번 부대,
어디에 환자였어? 당연한 결과다.
일 번, 삼 번 부대,
수행은 여기까지인가?
벌써 지친 겐가?
수행은 여기까지인가?
얕은 것 같고,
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
갈 길이 멀다네.
여기까지군.
갈 길이 멀다네. 바라지 마라.
사 번, 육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육 번 부대.
말도 안
상념을 버려라.
말도 안 돼. 안녕하신가? 한바탕 놀아볼까나. 한바탕 놀아볼까나.
일 번, 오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.
말도 안
여기까지.
사 번, 육 번, 이 번 부대.
말도 안
여기까지.
한바탕 놀아볼까나.
삼 번, 이 번, 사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 부대, 일 번, 사 번, 이 번 부대.
말도 안 돼. 너무 얕본 것 같고.